잠시만, 핵 터졌다, 핵 터졌다, 핵 터졌다. 핵 터졌다, 핵 터졌다, 핵 터졌다, 핵 터졌다, 핵 터졌다. QTU 상금조, 상금조. 상금조 3열, 3열, 3열. 여긴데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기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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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보인다. 아, 시끄러울까. 아, 시끄러울까. 노래 꺼. 시끄러워. 노래 꺼. <laughs> 어, 파가! 내가 1등인 것 같은데? 내가 1등인가? 나이스, 좋아, 좋아, 좋아. 1등은, 1등 국률. 맨 앞자리. 1등은 무조건 맨 앞자리 타는 게 국률. 떨어졌는데 내렸어요. 근데 이거 저거 날개 부딪히는 거 아니야? 저 정도면 이륙을 못하는 저거 부딪히는 날개. 헬기 리메이크. 멋지다. 헬기 리메이크. 와, 헬기 리메이크라니. 난 이 리메이크 안 될 줄 알았거든? 리메이크가 되네, 이게. 인질 유튜브 최초. 인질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이 리메이크 헬리콥터가 공개됩니다. 공개된다가 아니지, 공개됐다. 오, 깜방TV였어. 깜방TV. 깜방TV. 깜방TV 달았어. 깜방TV도 탔어. <laughs> 깜방TV 탔어. 깜방TV 탔어. 이륙한다. 한 명 못 탔어요. 한 명 못 탔어. 안 돼. 터져라. 부어. 246B 개꿀띠. 아우. 핵 또 터졌다. 핵. 야, 두 번째 카크래셔 노동 영상에도 핵폭탄 터지네. 이게 이렇게 되네요.
화려한 연타 놀이는 연타놀이, 연타놀이, 연타! 연타해! 뭐야? 연타! 연타해, 연타. 아, 이거 소환하면 안 돼. 안 돼. 이걸 왜 소환해? 그냥 놀자. 그냥 한 바퀴 뺑 돌고, 그냥 펜트레이싱 3 그냥 녹화 연습하고 그냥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악 키고, 다시 페인트레이싱 3 연습. 오, 여기서 꺾고, 꺾고, 꺾고! 이거 펜트레이싱 3 그 이네뉴 시점 뭐 이런 것도 해도 될 것 같은데. 그래도 그러면 베스틴이 좋아할 것 같긴 해. 이네뉴 시점 펜트레이싱 3 올리면은 베스틴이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그래도 영상 찍을 때는 그 허락을 받아야겠죠. 허락이 된다면은 찍어 올리겠습니다. 그냥. 오늘 펜트레이싱 3 녹화해야 되긴 하는데. 어, 핵폭탄! 조심해, 폭탄! 아, 안 돼! 우와! 근데 나는, 어차피 무소용. 다시 노동 배속을 시작하도록 하겠다.